시험 문제 잘 나오고요. 기출에도 잘 나옵니다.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도 한데요.
네.
해석만 잘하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. 두 연립방정식이 있대요. 두 쌍의 연립방정식이 있는 거야. 근데 이 새끼 해가 서로 같대. 여기 나오는 x, y 값은 전부 다 어떻다?
똑같.
같다 이거야. 그러니까 앞에 설명했던 거랑 사실은 일맥상통합니다.
네.
똑같다는 얘기야. 상수 엠엔에 대해서 m 플러스 n 값이라 그랬는데, 자, 어떻게 풀래? x하고 y를 구하기 위해 식을 몇 개나 준 거랑 똑같은 거야.
네 개.
그렇지. 그 해석이라는 거야. 네 개나 준 거랑 똑같단 말이지. 그러면 굳이 얘랑 얘랑 연립할 필요 있어 없어? 없어. 얘랑 얘랑 연립할 필요 있어 없어? 없어. 온전한 것들끼리 묶재니까? 그럼 어떻게 묶으면 돼? 대각선 요놈이랑 요놈이랑 묶어서 x, y 값 나와 안 나와? 나오겠지.
네.
그 나온 걸 여기 둘 중에 하나 넣어버리면 어떻게 해? m 값 나오고 n 값 나오겠지.
네.
이해가 안 가?
네.
어, 그러면 얘랑 얘랑 연립해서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일이고 x 마이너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칠이니까 둘이 연립해서 빼버리면 얘는 삼와이가 나올 것이고 얘는 육 이렇게 나오겠네. 육 이렇게 나와. y 값은 얼마? 이가 나와서 이면 어떻게? x 값이 일 이렇게 나오겠네. x 값하고 y 값 나온 걸 어떻게? 여기다 넣어봐. m 값 나와 안 나와? 나오지.
나와요.
여기다 넣어봐. n 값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오겠지. 그렇게 푸는 거야. 근데 가끔 가다가 보면 선생님 봐봐.
네.
여기다가 넣었을 때 m하고 n 두 개 다 있을 때 있어. 여기다가 넣었을 때도 m하고 n 두 개 다 있을 때가 있어. 선생님 안 나오는데요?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? 엠, 엔, 엠, 엔에 대한 연립방정식이니까 둘이 연립해버리면 되지. 그때는 여기다 넣은, 여기 이렇게 연립해야 되지. 이해 갔어 안 갔어? 이해 안 갔지? 자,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이에요. 둘이 연립해서 x하고 y 값 나왔지? 그래서 여기다 놓고 여기다 넣는 거지.
네.
그러려고 했더니만 여기에 n이 있어. 또 그 다음 여기에 m이 있어. 그럼 나 봐봐. 이거 여기다 넣어봐. 엠엔에 대한 일 차 방정식 나왔지. 여기다 넣어봐. N, m에 대한 일 차 방정식 또 나왔죠. 그때는 엔엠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? 이 둘을 연립하면 되겠지. 이해 갔어?
연립하면.
이거 x하고 y 대신에 숫자가 채워진다고 상상하세요. 눈으로 보지 말고 자꾸 머리로 볼 줄 알아야 돼. 숫자가 채워졌어. 여기도 숫자가 채워졌어. x, y 대신에 m, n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지. x가 일, y가 이 넣어볼게요. n 플러스 y가 얼마? 이라고 했으니까 사. 요거는 m. 맞아요? 그 다음 여기다 x는 일 대신 넣어버리면 n, y 대신에 이 넣어버리면 플러스 이. 요거는 뭐야? 오 엠. 이렇게 두 개 남았지?
네.
이거 각각 하나에서는 n값하고 m값 나올 수 없죠. 근데 두 개를 연립하면 m하고 n 나와 안 나와? 그땐 나오겠지. 둘 연립해도 상관없잖아. 여기 엔엠 값은 똑같으니까. 여기 바닥에 아마 이런 문제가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원리는 뭐냐면